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인터뷰텔라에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오늘은 박홍 서강대 명예총장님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가 주사파에 관련된 거잖아요.
예,
저는 주사파가 지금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시 총장님은 지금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그쵸?
있습니다. 마치
<laughs> 네.
호열자를 뭐라고 그래요?
네.
그 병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막 전염병.
병.
없는 줄 알았는데 어제 그저께 막 나타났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것처럼 주사파라는 것도
네. 네.
있어요.
있죠.
감추고 있다고요.
아, 그러면 제가 사실 94년도 이때의 주사파 상황은 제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그때의 주사파와 지금의 주사파를 비교해보면 어떤 게 좀 달라진 게 있나요? 조금 더 강해졌나?
그건 뭐 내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네. <laughs> 네.
그러나 한 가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이 젊은 애들이 시대의 진통 안에서 정의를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한국 정부가 뭐 하는 거 보면 시원찮단 말이야.
네. 네. 어, 막 부패했다고 하고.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걸 항거하죠.
네.
항거하다가 감옥에도 끌려가고 또 그다음에 북한에 그 포섭돼 가지고 선공산화, 통일 후 민주화 이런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음, 아, 무섭다.
무섭죠.
선공산화.
예, 예.
<laughs> 어,
그래서 그걸 절대 감추고 갑니다. 다른 동료 학생들이
네,
뭐 분신해도 그걸 해놓고 하여간 그런 사람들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키고 있는데
네. 너무 잔인한데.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네.
표 안 나게 해라.
아,
북한의 지시도 있고 해서 주사파 또 안에 있습니다. 그런 게. 그래서 먼저 정치를 잡아라.
정치를 잡아라.
정치인들 밑에 보좌관들 많은 사람들이 그 학생들입니다.
맙소사. <laughs> 네,
걔들이 선전선동하고 사람 끌어모으는 데는 보통 학생 뭐 10배, 20배 잘해요.
네. 아,
그러니까 이 여당이나 야당이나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정치에 나오는 사람들은 국민들의 표가 부처님이고 하나님이라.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런 사람을 서너 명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표를 위해서라면, 네. 아,
근데 그놈들이 이번에 대통령도 좌경 사람이 나와야 된다.
네.
나옵니다. 보세요.
무서워요.
무섭거나 말거나 그건 미래 아니에요. 그게 배정하죠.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언론계를 잡아라.
네.
또 정치계를 잡아라.
아, 아, 아,
노동계를 잡아라. 노동계 뭐 깊이 그 학생들이 여름에 농활 들어가고 순수한 학생들은 농활 하지만 그 주사파 사상가들은 눈에 안 보입니다.
네. 아,
농민들의 불만을 듣고 불만을 축적하라. 왜 그렇게 하느냐면 피아노 치면서 피아노 배우듯이
예.
이 무신론 공산주의의 그 숨은 택틱이라고 전법이 그겁니다. 중학교 4년제 대학 못 가는 2년제 대학 간 애들이 있죠.
음.
돈이 없어서 2년제 대학 가는 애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지가 놀아먹고 하다가 불만이 있죠.
<laughs> 예.
불만을 분노로, 분노를 투쟁으로, 투쟁을 계급혁명 투쟁으로 단계적으로 해서 6개월 딱 되면 전문가가 됩니다.
와, 기가 막히다. 네. 아,
학생운동에 지금 대학이 몇 개 있습니까?
제가 그 수를 헤아릴 순 없지만, 네.
300 몇십 개 있다고요.
네.
그 중에 대학 말고 지하대학 땅 밑에 있는 거 완전히 북조선 따라서 합니다. 아직 그거 한국에 뭐 사상 전공한 사람들 그건 몰라요. 숨겨놓고 하니까 그놈들이.
저 지금 총장님 하신 말씀에 전부 다 완전 10,000% 동의를 하는데, 사실 저희 젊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하면, 아, 진짜 숯골이다, 막 이런 얘기를, 막 요즘 세상에 뭐 빨갱이가 어딨어 라고 하는데, 그 당시 그 주사파에 대한 글을 발표하셨었잖아요.
예, 예. 안 돼요. 증거대라 그러고, 증거대라 그러고. 예, 예. 빨갱이가 왜 없어? 북한 노동신문을 대학에서 읽어보라고 그래요.
<laughs> 맞아요. 빨갱이가 왜 없어?
이 남한을 공산화 통일시키기 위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총폭탄이 되겠다.
네. 음.
대포리 돼요. 아니, 다 그런 거 아니지만 보세요. 그런 식으로 교육시킵니다. 사상교육.
와, 무섭다.
인간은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 사상을 포엘바, 막스, 레닌, 스탈린, 김일성, 김정일이 또 김정은이 같은 족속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난 신부인데 난 8년 동안 총장을 한 사람이요. 그리고 예, 또 신부로서 종교인입니다. 우리 가톨릭은 2000년 동안 살아오면서 어떻게 이 좌경 공산주의 무신론의 대표적인 의미가 생겼는지 그걸 잘 압니다. 그걸 언어로서 정확하게 표현해서 전 세계에 있는 젊은이들 그게 속지 마라. 그건 꿀 바른 독이다. 꿀 바른 독. 꿀인데 뒤에는 독이 있단 말이야. 예.
꿀 바른 독.
예. Poison with honey. 그 내 개인이 아니라 2000년 경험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안에서 이 악마들이 그 악마적인 사상이라고. 내가 한 권 책도 줄게 한번 보세요.
네, 꼭 보겠습니다.
예, 예. 근데 그런 책을 신부도 잘 안 읽고 학생도 잘 안 읽고 대학에서 가르치는 내용들 보세요. 4년 동안 24학점.
네.
24학점이죠. 내용이 뭡니까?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니, 돈 버는 거에 대한 가르치지.
어,
아니, 물질을 관리하고 돈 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돈을 벌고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하는 이 사상, 교육은 제로입니다.
맞아, 정말 정확한 지적이셔.
한국은. 그래서 북조선 학생들하고 남조선, 남한 학생들하고 붙이면 사상적인 면에서 저 삐뚤어진 사상인데도 남한 학생들에게 말려 들어갑니다.
아, 저 근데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니.
아니에요? 저도 지나?
그 전문교육을 받아야지.
어, 네.
그래서 나는 옛날에 우리 교수들 중에도 알아요. 또 총장들 중에도 알지만, 그런 비판했다가는 총장실, 이사장실, 한 달, 두 달, 석 달, 6개월 증거해가지고 총장 물러가라. 거짓말을 물 말아 먹듯이 합니다.
어,
그걸 end can justify means. 공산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지 폭력까지도 정당화된다.
아,
이거예요. 그게 공산주의 철학입니다. 그러니까 원자탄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막 쏘고 어제 오늘 새벽에도 일본 해역에도 때리고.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그럼 옛날에도 한국이 공산화 될 뻔했다가 70년 전이지.
<laughs> 네, 무슨 일 아닌데.
유엔군이 인천작전에서 왔기 때문에 공산화 안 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때 대구하고 부산만 남았어요. 지금도 북한은 원자탄 한 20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한 정부하고 미국 정부까지도 북한의 그 정부가 핵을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 몰랐어요. 정보화 시대입니다. 돈 버는 정부만 밝았지 우리 대학생들, 우리 서강대학생도 그러고 멍텅구리입니다. 그런 거는.
에이, 그런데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그러니까 여기에 아차 잘못하면 우리 한국말에 욕하지 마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욕하다가 욕하면 닮을라.
네.
북한을 막 미워하다 북한을 닮아버린다고 잘못하면 그 동태복수적인 반응을 하지 마라. 그렇다고 저놈들이 공갈치고 돈 달라 뭐 달라 이때까지 독일고 조사해봐요. 아직은 감춰놔서 그렇지. 대화하는데 뭐 쌀, 또 달러를 막 주고 해요.
어,
덩치고 간 빼먹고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미는 거짓말쟁이들이에요. 사람들은 몰라. 그 대학생들 보고도 야, 나 오리엔테이션 할 때 요새 뭐 학생들 자유라 자유라 하면서 학교 허락도 안 받고 지그들끼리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또 학교 당국이 그런 프로그램을 잘 만들지도 부족해요. 그런 교육이. 그래서 얘네들이 딱 그 자유라 오리엔테이션 하고 진짜 대학생으로서 고등학교 때 고생했으니까 대학교 와서 스스로가 정말 열심히 해서 자기가 가진 재능들을 키우고 이 나라의 리더가 되자. 이 교육이 아닙니다. 여기에 선전선동을 합니다.
아이고.
1학년 때부터.
음.
그럼 그게 넘어가요. 그래서 저는 그 갑니다. 총장으로. 그럼 총장님은 왜 왔습니까? 야, 임마, 내가 이 서강대학교 총장인데 신입생들 그 13,000명이 들어오는데 내가 그냥 있을 수 있느냐? 너희들 할 건 해라. 내가 할 건 내가 하겠다. 그 학생들이 1,300명 모아놓으니까 1학년들이 우리 대학 총장이 어떤 놈인지 관심 가지고 눈이 바짝이야. 근데 이따가 나는 서서 배우고 여러분들 앉아서 배우고 이 사상에 대해서 한번 배우자. 내가 빵을 하나 가져간다고.
어, 어,
질문의 질과 답의 질은 함수관계다.
아,
이게 뭐예요? 하면 어떤 놈 빵 하고 어떤 거. 이게 빵 별로 없다.
어,
근데 빵 안에 곡물이잖아.
네. 네.
단 거.
네.
요게 독약을 넣을 때하고 팥을 넣을 때하고 다르다. 근데 총학생회장 여러분, 네가 주사파라고 그랬잖아. 그게 공산주의 비뚤어진 사상을 불어넣지 마라.
네. 아,
내가 이따가 나 첫 단추가 잘못 끼지면 그 다음 단추 삐딱하게 된다.
네.
1학년 순수한 애들을 이용하는 거야.
네. 아,
학부모들도 그거 몰라. 입학하는데 뭐 오래간에 고등학교에 뭐 2수 3수 했으니까 고생 많아서 축하한다고 그러고 오리엔테이션 한다고 그러면 4학년 4년 동안 대학 공부하는데 방향을 잘 잡도록 워크샵 한다 이거야.
부모들이 돈이 아깝나? 5만 원 뭐. 토끼 팔았어도 5만 원씩 돼. 그럼 그걸 학생 회장들 다 나인데, 딱 해서 이 좌경. 그게 노동자 농민당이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앞으로 나도 뭐 미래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사람은 잘 모를 때 호기심이 더 많다고, 인간은. 그 전쟁이 앞으로 터지면 무슨 전쟁이 되겠느냐?
네.
핵전쟁 된다 말이야. 핵전쟁 어디서 일어날 거냐?
네.
세계 전문가들이 지구 공동체 안에서 한반도다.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 다 죽는다.
그 결과를 봐라. 보면 북한은 다 죽고 남한도 반 죽는다고.
아, 그런데, 네, 네.
그것뿐만 아니라 이 산동반도하고 중국 또 이쪽 우라지보스토크하고 러시아에 한반도 합친 만한 땅이 500년 동안 사람 못 사는 농사도 안 되는 불모지가 된다고. 그걸 아니까 중국이 또 러시아가 전쟁 그만둬라 얘기한다고. 그래도 북한은 아니야, 우리는 죽더라도 같이 죽자 하고 막 나오지. 특히 김정은이가 아직 30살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북한에는 우리 같은 민족이고 같은 동포인데
말도 안 돼. <laughs> 네.
무엇이든지 할 자유는 있지만 무엇이든지 해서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해로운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그걸 식별하란 말이야. 나는 철학에서 신학에서 그걸 박사학위 한 사람이야.
그러셨구나.
이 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독이 있다는 걸 학생들은 몰라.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학생들이 어떤 책, 이 책 한 권만 읽으면 그런 이상한 사상에 물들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책이 혹시 있을까요?
아, 있지.
어떤 책인가요?
성서 말씀을, 성서를 쫙 읽어봐.
아,
2000년 역사에 구약, 신약 다 나온다고.
네.
또 내가 아까 poison with honey, 꿀 바른 독이라고 그랬지. 노동자 농민들이 억울한 게 있다고. 그걸 막 달래면서 투쟁하라. 투쟁하라. 그럼 학생들도 투쟁하고 싶지.
뭔가 마음에 뭐가 끌어오르잖아요.
대학생들이 말이야, 지난 50년 동안 계속해서 그 우리 중고등학교 때는 꼼짝 못했는데 나도 대학생 됐으니까 한번 하자. <laughs> 재료당 가서 먹더라도 애들 90%가 악의로 하는 생각을 아니지만 그런 생각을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그건 틀렸다.
꿀 바른 독이다 말이야.
네.
정의와 인권과 인간을 위해서 하여간 노동자 농민 보라고 지금 파업 막 시작하지.
네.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네.
배사공이 고기 잡으러 같이 배를 타고 갔는데 그 선장이 있다고 합시다. 배사공들이 저는 뭐 선장만 죽여버리면 배에 있는 고기가 뭐 우리 것이 된다. 그럴듯하지. 그래서 먼저 우리가 배를 구멍 내자 하고 막 선장이 나무 배 막 구멍 내고 하고 선장도 죽고 지금도 죽고 다 죽는다고. 그걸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꿀 바른 독에 속지 않으려면 성서를 읽어야 한다.
성서이고 기도해야 돼.
기도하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그 말씀 전하면서 네, 네.
근데 젊은 놈들 중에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아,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돼요.
많다니까. 지금도 아직 모르고 그렇지.
아, 네,
예. 이제 총장들도 총장 돼서 한두 달만 지내면 알아.
네, 네.
그래서 말을 안 해. 침묵이 어떨 때는 금이지만 어떨 때는 똥이다. 성서에도 나온다고. 그것도 학생들이 잘 몰라. 그러니까 그 사상 교육을 제대로 시키란 말이야. 사상. 몸에 대해서는 잘 알잖아. 경제에 대해서는 하는데 돈만 벌어 말이야. 성공만 하라. 생각이 뭐냐고. 올바른 성숙된 생각을 하도록 교육을 해야 된다고.
맞습니다. 네.
위에 남과 함께 남을 위한 인간. 전 세계 대학 총장들이 4년마다 한 번씩 모여서 지구공동체 어딘지 모여서 공산주의 나라도 그때 막 와서, 그럼 우리가 교육자로서 그 가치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되겠느냐. 그 쉽고 간단하게 해야 된다. 나온 게 with others and for others. 남과 함께 남을 위한 인간. 상당히 중요하다고. 한국 그런 교육이 있나요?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봐라. 니만 잘해가.
전 그런 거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니만 잘하면 된다. 옆에 있는 밟고 경쟁도 하더라도 그따구 경쟁은 잘못된 경쟁이야.
맞습니다.
이거를 주판 놓다가 잘못 놓은 걸 가지고 탁 털고 다시 놓으면 돼.
네,
근데 그러한 개혁이 필요할 때요. 그 러시아가, 내가 러시아, 모스크바
네.
대학들 중에 뭐 멋진 대학이요. 이 바닥도 전부 다, 그 뭐라, 윷놀이 할 때 던지는 나무 뭐죠? 그 박달나무 가지고. 그 대학원생들이 나를 초대해서 그 페레스트로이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내가 뭐 아는 대로 공부 좀 해서 이 공산주의는 인간 빵 문제도 해결 못하고 자유 문제, 소외 문제, alienation 해결 못하고 젊은 학생들, 노동자들 동원시켜서 혁명을 해가 해결 못한 그게 공산주의다. 이 약속, 그거 속지 마라. 하니까 모스크바,
아, 그런데 총장님 죄송합니다. 지금 몇 시예요?
지금 53분 넘어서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